가장 많이 찾으시는 건 일단 삼각대 쪽하고요.
응.
그리고 조명 쪽을 많이 찾긴 하세요.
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저 지금 어디 가냐고요? 오늘도 당연히 배송을 갑니다. 오늘 배송 가는데 오늘은 어 제가 어 직영 대리점 세 곳 가고요. 건대점까지 들리는데 오늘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제가 오늘은 영등포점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아, 방문해서 어, 영등포 점장님이랑 대화도 좀 하고 매장도 좀 보여드리고 하는 코스로 갈 예정이니까요. 어, 영상 끄지 마시고 한번 끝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준비했습니다. 아, 유행이라도 이건 너무 힘든 상황이 돼버린 것 같아요. 요즘 제가 계속 배송을 다니거든요. 매일 배송을 다니는데 어, 코로나 발병 이전보다는 어, 도로가에 차가 없긴 해요. 그래서 차가 조금 덜 막히는 편이긴 한데 그래서 좀 수월하긴 해요 요즘. 자, 이렇게 마스크를 장착하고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저는 지금 직영 대리점 세 곳에 배송은 다 끝난 상태고요. 이제 지금 에스엘알샵 영등포점으로 출발할 생각입니다. 네, 저는 지금 에스엘알샵 영등포점에 도착을 했고요. 영등포점 매장 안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는 지금 여기 영등포점, 에스엘알샵 영등포점 매장에 지금 들어와 있고요. 음. 여기 옆에 계신 분은 이제 영등포 점장님 되십니다. 예, 점장님이랑 몇 마디 좀 인터뷰를 한번 해볼 생각인데요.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예, <laughs> 인터뷰 응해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 예, 필수죠.
필수라면서요. <laughs>
<laughs> 좀 뭐 말이 그렇다는 얘기고. 자, 여기 에스엘알샵 영등포점의 주요 극 고객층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좀 지방 쪽 분, 그러니까 서울 강서 쪽하고 그리고 뭐 인천이라든지 아니면 지방 쪽 분들이 좀 많이 찾아오세요.
음. 음. 아, 외곽이 있으신 분들이 또 많이 찾아오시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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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시면은 이제 호루스벤노에 대한 인지도는 얼마나?
아무래도 십 년 넘게 지금 운영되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인지도만큼은 뭐 좋죠.
음.
그리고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호루스벤누 브랜드 자체가 가격 대비 성능이라 보통 가성비라고 하죠.
음.
그래서 뭐 타 브랜드에 비해서 가성비도 좋고, 그리고 뭐 만듦새도 썩 나쁘지 않고, 않고 그런 식으로 인지도는 참 좋은 편입니다.
음. 음, 그, 그럼 이제 구매하신 분들 다시 와서 또 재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거네요?
네. 재구매 하시는 것뿐만 아니고 단골도 계세요.
아, 그럼 여기서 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군 중에서 어떤 종류가 제일 특별하게 많이 나가는 걸까요?
네. 네네. 가장 많이 찾으시는 건 일단 삼각대 쪽하고요.
음.
그리고 조명 쪽을 많이 찾긴 하세요.
음, 음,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그 자지구나 액세서리들 이렇게 찾으시죠.
음. 제가 소문으로 들었을 때는 영등포점은 되게 스튜디오에서 조명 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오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어.
<laughs>
여기가 좀, <laughs> 여기가 좀 불모지가 아니고 상당히 지금 노다지다니까, <laughs> 노다지 매장 같은데.
나는, 아, 심지어 저희는 방송국에서 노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 자랑하시는 것 같고, 이거는.
예. <laughs> 그쵸, 자랑이죠.
<laughs> 자, 영등포점만의 특별한 메리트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어, 일단은 이, 그 강, 아, 좀 전에 저희 그 손님 오시는 고객층분들이 이제 강서 지역하고 이제 지방에서 많이 오신다고 말, 말씀드리는 게, 일단은 여기 오시는 게 그 서울 중심 쪽에 많이들 계시다 보니까, 그러니까는 매장들이 그저 많이 있다 보니까 저희 쪽에 이제 그 좀 찾아오기 그나마 좀 편하다는 거, 그리고 영등포역에서 거리는 좀 있지만 그래도 영등포역까지 오게 되면은 그래도 저희 이제 지방분들도 편하게 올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좀 이제 메리트 되는 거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상담을 할 때, 어, 저랑 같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 저희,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님 입장에서 뭐가 좋을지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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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장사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쁜 놈인데, 왜냐면은 비싼 거 판다기보다는 그분 정말 그분한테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그런 것도 있고, 그분이 인터넷에서 뭘 보고 오셨는데, 어, 저희 쪽은 취급 안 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구성하면은 비슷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한 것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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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자체적으로 또 뭐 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 예.
네.
그것도 하나 메리트긴 한데요.
네.
어, 저희 에스엘알샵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업체들도 마찬가지 한데, 뭐 지마켓, 인터파크, 뭐 옥션 이런 데들 다 이제 그 입점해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 영등포점은 제가 직접 그 네이버에서, 네이버 쇼핑이죠.
네. 네.
네이버 스토어에서 제가 상품 올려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다 다양하게.
그래서 예.
음, 그렇군요.
그러시면 점장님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유튜브를 보시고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러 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신지.
예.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은 계시는데요.
음.
아, 사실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이제 길동 채널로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좀 이제 얼굴 볼살 때문에, 아, 얼굴을 가리고 <laughs> 노출을 안 하고 촬영을 했었습니다.
예, 예. 예. 음. <laughs> 어.
근데 아, 최근 들어서 그냥 다 노출하고 촬영하고 있거든요.
음. 아, 다 내려놓으셨군요. 네.
네, 그쵸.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없으세요.
음, 음. 음.
사실 아직까지는.
아, 그래도 제가 알기로는 어느 정도 이제 저희 샵 멤버 유튜버 영-, 영상 촬영이라든지 해가지고 보고 오시는 분들이 좀 곧잘 오셔가지고 좀 많이 구매를 하신다는 말도 듣고, 내가 건대점에서 점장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여기도 아마 그렇게 해가지고 같이 부흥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특별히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요즘 시국이 좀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먼저 다들 건강하시길, 저희 뭐 직원들이나 아니면은 뭐 저희 고객님들이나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그죠? 음. 음. 음.
별탈 없이.
음.
아, 요즘 사실 좀 어렵습니다. 저희도.
음. 음.
왜냐면은 저희는 오-, 순수하게 오프라인 매장으로 운영하는 이제 매장이다 보니까 손님이 잘 안 오시긴 하세요, 요즘.
음. 음.
예, 이럴 때일수록 저희 문-, 전 직원들 그리고 손님들 모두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음. 음. 음, 그냥 무사태평이 제일 중요한 거죠.
그쵸. 현재로서는 그렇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이상으로 열이의 카메라 장비 오늘은 영등포점에 와서 영등포점에 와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되고 매장도 방문하고 인터뷰 점-, 점장님하고도 인터뷰를 해보고 했는데, 다음엔 제가 또 또 다른 제품으로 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